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 에베소서 말씀, 오늘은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삼 절에 보게 되면 중간부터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주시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래서 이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에 대한 설명을 뒤에 쭉 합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의 내용이 무엇이냐? 그 첫 번째는 이제는 그 바로 뒤에 있는 사 절이죠. 사 절을 읽어보니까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이렇게 말씀입니다. 여기서 주된 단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의 첫 번째 내용은 하나님께 우리가 택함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됐다는, 뭐 그 선택에 대한 그 단어에 대한 의미가 또 오 절에 보면 말씀을 읽어볼까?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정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예정이란 것은 이렇게 미리 점을 찍어놨다, 미리 표시해 두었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기 전에 미리 우리를 예정해서 미리 선, 미리 점을 표시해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느 때 영어 창세 전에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우리의 상태와 관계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예정하셨습니다. 우리를 마음에 들어 하셔서 우리에게 표시해 두시고 이제 때가 돼서 우리를 이제 선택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하늘의 신령한 복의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됐다는 내용이고, 이 두 번째 복이 무엇이냐? 오 절에 다시 읽어볼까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바로 하늘에 속한 신령한 영원한 복 중에 두 번째 내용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운명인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들들이 된다는 것은요, 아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해서 우리를 표시해 뒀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은 다른 이유 어떻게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뜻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바로 죄인이었지요. 그래서 바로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속량받는, 바로 구속받는 놀라운 축복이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줄 믿습니다. 근데 이 일이 어떤 일이냐?
오 절에 보니까 이것이 그 기쁘신 뜻이라. 하나님에게는 아주 기쁘신 뜻이었어. 우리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내 기쁜 뜻이 있죠. 나름대로. 뭐 이렇게 집 문제로 어려워한 사람은 야, 내가 내 집을 갖기로 원한다. 그 집을 가졌을 때 요즘에는 워낙 집값이 비싸서 그런 생각을 잘 못하지만 옛날에 뭐 저희 때만 해도 야, 집을 이렇게 하나씩 구입, 집을 뭐냐 뭐 이렇게 전세했다가 이제 나중에 조그만 평수라도 집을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되면 아주 되게 부부들이 행복해하고 그랬던 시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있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기쁘신 뜻이 있었다. 기쁘신 뜻을 뭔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우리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성경에 보면 아들들의 명분 이런 단어가 있어요. 아들의 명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들이 되려면 그 아버지의 생명을 가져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아들이 된다는 뜻은 아버지에 속한 모든 것을 상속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아들이 됐다고 해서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받지 않습니다. 그 거기에 아버지의 모든 것들을 상속받을 수 있는 그러한 위치를 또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때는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하죠. 하나는 당연하게 하나님의 아, 아버지의 생명을 가져야 되고, 그래야 아들이 되니까. 두 번째는 이제 그 상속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위치나 자격을 소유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이 세상에서도 예를 들어서 어떤 재벌의 회장이 자기 아들에게 어떤 기업을 상속해 주려면 그 아들이 그 아들이 될 뿐만 아니라 그 경영할 수 있는 어떤 자격과 위치와 실력도 있어야지 주죠. 무조건 아들이라고 그 큰 대기업을 줄 수 있지는 않죠. 그러니까 아들이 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생명적인 기본적인 것을 가져야 되고, 두 번째는 그 위치. 그래서 그 명분이라는 명분. 보통 명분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 바로 어떤 일을 할 때 그 사람의 그것을 준 명분이 뭐야? 왜 그 사람을 그렇게 줬어? 이렇게 어떤 일을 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그분이 합당한 자격과 위치를 가지고 있는가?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가지의 의미를 하나님께서 작업을 하고 계시다. 그래서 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됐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땅에서 교회 생활에서 하나님의 아들화, 하나님의 아들화가 하나님의 아들로 되어가는 그런 가정 가운데 있는 것을 꼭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빵을 만들 때 빵을 내 밀가루가 있어야죠. 밀가루가 있어야 되고 밀가루 많은 밀가루 중에서 어느 부분을 이렇게 구별해 갖고 내야 되고 그것을 또 반죽해야 되고 거기다 여러 가지 재료를 집어넣어 갖고 그것을 또 이제 오븐에다가 이 고해야지 그게 빵이 탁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아주 멋진 아들들로 만드는 그런 가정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의 영원한 것들을 다 상속받게 될 것이다. 바로 근데 하나님 이것이 진정한 축복인데 세상 사람들은 별로 이런 축복을 이렇게 알지도 못하고 또 구원받은 사람들조차도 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축복을 이렇게 거부하는 사람, 아 나는 예수만 믿었으면 됐지, 아유 난 더 이상 이제 교회 생활 하지 않겠어, 그냥 교회만 주일날 달랑 다니면 되지 뭐 구원받으면 됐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아들이 돼서 모든 상속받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적극적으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준비가 돼야 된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바로 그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거절하는 또 반역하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실제적인 내용은 뭐, 어떻게 하시냐. 일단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요. 그래서 성령이죠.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아빠 아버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 안에 부어주십니다. 성경은 그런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갈라디아서를 이렇게 찾아보면 앞에 앞에 가보면 갈라디아 사 장 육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사 장 육 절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이런 표현들이니까 너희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성령이, 아들의 영은 성령이죠. 거룩한 영. 아들의 영을 우리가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것을 넘어서 아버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빠 아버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자연스럽다. 우리가 이 거듭나기 전에는요, 그냥 우리 우리 피조, 창조주 하나님을 그냥 우리는 그냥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부르기 쉽죠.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아들의 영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자연스럽게 우리 입에서 아빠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축복을 갖게 돼요. 그 힘이 어디에서? 우리가 아들의 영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아들의 아들화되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인 것을 기억해야 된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아까 이게 명분이란 단어가 뭐 이제 성경에 우리가 개정, 개정판에는 많이, 원래는 저는 많이 명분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아까 우리 한번 그도 갈라디아서 사 장 그 앞에 바로 오 절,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을 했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아들의 명분. 그러니까 아들의 명분, 합당한 아들의 명분이라는 것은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받기 위한 합당한 자격을 갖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어린애라고 네가, 네가 내 아들이니까 어린애한테 모든 걸 다 줄 수 있지 않죠. 그러니까 아들의 명분을 오늘 말씀에 얻게 하는 것인데, 우리가 이 아버지의 모든 이 우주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합당한 아들의 명분을 가져야 되는데, 그 첫 번째는 바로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것이고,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그러니까 주 예수를 믿는 자에게 뭐가 있어요? 아버지의 생명이 있는 거예요. 생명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명분을 갖고 있어서 합당한 자격과 위치를 각 만들어 주신다. 우리가 그 아들의 명분, 그 아버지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와 자격은 이제 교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변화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계속 우리는 교회 생활, 우리는 가정이나 가정에서도 우리가 믿기 때문에 변화가 되는 거죠. 사회생활에서 우리는 변화되지 않아요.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화, 아들처럼 이렇게 변화되는 그런 가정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교회 생활입니다. 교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변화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원하든 원치 않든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하죠. 우리는 많이. 이거와 상처를 우리가 받고 상처를 주는 이러한 많은 가정이 사실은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아들로 변화되는 과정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상처를 받았다 안 받았다 이런 거에 집착하면 안 돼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변화되는 과정 가운데 있구나. 저런 분도 내가 이해하고 품고 또 하나 되고 용서하고 또 나의 잘못을 행한 것을 또 사과하고 또 그들에게 고백하고 이렇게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교회 생활에서 도망가면 아들의 명분을 포기하는 겁니다. 아, 나 시험에 들어서 봉사 안 할 거야. 이것은 뭐예요? 나는 하, 하나님의 아들 되는 그 명분을 포기한다. 난 안 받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험 자체에 큰 무게를 줘서 한다. 저 사람이 나한테 상처를 줬어. 내가 저 사람 상처를 받았어. 이런데 집착하면 안 됩니다. 아, 이런 것들이 서로 부딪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갖도록 나를 변화시키는구나.
이것이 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시험 들면 어떻게 보면 좀 영적으로 좀 어리석은 거 어린 거지, 영적으로. 그것을 털털 털고 시험이 안 들을 수 없죠. 그러나 그것을 한 몇 분 만에, 하루 만에 탁 털고 일주일 만에 탁 털고 또 새롭게 부딪혀서 또 봉사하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고 또 용서하고 용서받고 이러면서 우리는 아들의 명분화, 아들화가 되어가는 과정 가운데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그런 변화를 통해서 아들의 그런 위치를, 자격을 소유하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교회 생활이 없으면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가질 수 있지 않게 되는 것을 분명히 알기를 바랍니다. 뒤에 보면 저는 아까 하나님의 형상이란 그런 말씀이 쭉 들어서 아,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게 되는구나. 그러면 우리는 교회 생활에서 어떤 시험과 어려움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이길 수 있는 그런 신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결국은 이제 우리가 거듭나갖고 하나님의 생명을 갖게 됐고 이제 계속 우리는 이 교회 생활과 가정 생활을 통해서 우리 혼의 변화, 우리의 변화가 계속 우리 안에 이루어지죠. 근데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의 마지막 최종적인 단계는 결국 우리의 이 몸이 구속받는 겁니다. 이 몸이 구속받는 것은 우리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는 것이다. 그래서 주님의 재림, 휴거는 다 목적이 뭐 주님이 오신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뭐요? 이제 마지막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이 몸도 어떻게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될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을 딱 세워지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바로 아버지의 그 아들의 명분을 다 소유해서 상속자로 우리가 세워지는 놀라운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항상 이기는 자는 이런 것을 상속으로 받게 될 것이다. 바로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이것이 계속 계시록 이기는 자에게, 이기는 자라는 것은 아들의 명분을 확실하게 다 소유한 자들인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까 생명은 태어남의 문제고 또 아까 명분이라는 단어, 어떤 자격은 법적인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속받을 수 있도록 이미 거듭나서 하나님 생명을 소유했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변화와 과정을 통해서, 변화의 과정을 통해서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과정을 통해서 확실하게 그런 자격도 갖고 위치도 갖는 그런 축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도록 이미 예정됐는데 그 훈련 가운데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그런 과정을 잘 통과하고 있습니까?
잘 통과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험 들지 말고, 내가 늘 말하지만 또 서로 부딪히고 서로 끝까지 하나 됨 안에 들어올 때 합당한 자격과 위치를 소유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면서 우리는 계속 혼적인 변화를 기다리고 한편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려서 이제 내 몸이 휴거되는 그 순간 영광스럽게 변화돼서 최종적인 하나님의 아들로 세워지는 축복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아들화 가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가정 가운데 여러분들이 되어가고 있다. 이 모든 관점을 그렇게 바라본다면 우리는 넉넉하게 모든 것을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아까 갈라디아서 사 장 오 절에 바로 그게 다시 한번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뭐요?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명분의 최종적인 목적이 뭐냐면 몸의 속량. 그래서 로마서에 말하죠. 팔 장 이십삼 절도 한번 찾아보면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을 읽어보니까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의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 여기서 나는 양자, 양자는 뭐 이렇게 호족사 이런 뜻이 아니고요. 진짜 하나님의 아들로의 합당한 위치와 자격을 갖는 것은 양자라 그래요. 양자. 합당한 자격과 위치. 그래서 사실 나는 보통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요, 어떤 자녀는 그 아버지가 출생을 낳지 않았어요. 그래도 법적으로 그 아들을 내 호적에 올리면 그 아들은 아버지의 모든 유산을 법적으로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자격이 있죠. 그러니 법적으로 이게 이거 그러니까 명분이라는 단어, 이런 양자 이런 단어들은 법적인 문제, 법적인 문제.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하나님께 진짜 태어나야 되고 또 그런 자격과 위치를 또 가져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자격과 위치는 이 교회 생활을 통해서 봉사 선교를 통해서 서로 부딪히면서 하나 되면 하나 되는 그런 가정이 하나님의 아들로 되는 것이고, 결국 이런 가정 가운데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몸의 구속, 아까 써있죠, 마음에 바로 우리가 양자 될 것 곧 몸의 구속량을 기다린다. 몸의 속량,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변화되는 거. 이 낮은 몸이, 이 천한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 딱 될 때 하나님의 아들로 완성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느끼든 느끼지 않든 하나님은 그 작업을 끊임없이 하고 계세요. 결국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아들로 온전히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로 아버지에 속한 이 우주의 모든 것들을 상속받는 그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뭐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내가 좀 더 변화되고 하나님의 교회 구성의 요원으로 하나 되는 그런 가정 가운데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삶으로 자족하면서 너무 뭐 물질이나 세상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너무 애들 교육에 너무 빠지지 말고 그 아무것도 아닙니다. 신앙이 신앙. 여러분들도 공부 별로 잘 못했어도 잘 살잖아요 지금. 그렇지 않아요? 본인은 잘 못하고 왜 애들만 이렇게 들들 볶고 있는지 그럴 필요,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자족하면서 축복 가운데 살 수 있어요. 여러분이 걱정을 해갖고 아 얘가 공부 못하면 좋은 직장도 못 들어갈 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축복 가운데 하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이 때에 따라 시간에 따라 합당하게 우리를 보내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의 첫 번째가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선택받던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두 번째는 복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것이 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런 자랑을 만나는 사람에게 많이 해보십시오. 전도할 때도 조금 친한 사람들한테는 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아버지에서 하나님께 속한 이 우주를, 이 땅을 내가 상속자야. 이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 막 이런 이야기를 하래. 맨날 죄인 죄인 그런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궁주의 목적도 막 말할 수 있어요. 난 이것 때문에 행복하다. 조금만 지나봐라. 네가 내 아버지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다음 시대에 내가 이 땅에서 진짜로 상속자로 딱 세워진 모습을 볼 때 너 후회 진짜 많이 할 거다. 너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한번 태어나라. 이렇게 우리가 담대히 복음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모두는 모든 것을 상속받는 최고의 누림을 갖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예수 믿는 게 그게 쉬운, 쉬운 것을 넘어서 진짜 복을 받은 거다. 그래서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나를 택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날 하나님의 뭐가 됐어요? 아들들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런 과정 가운데 우리는 바로 그 훈련을 어디에서 받아요? 이 교회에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정한 신앙생활은요, 교회 생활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교구에도 속하고 기관과 부서에 속해서 서로 봉사하면서 부딪히면서 서로 깨어지면서 또 울면서 기도해주면서 시험도 들었지만 시험도 이겨내면서 그리고 시험을 준 자를 축복하고 또 내가 시험 준 사람한테 미안하고 사과하고 자백하고 또 그럴 때 서로 온전하게 돼가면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고 우리의 감정도 변화되고 내 고집스러운 의지도 변화되면서 모든 자들과 하나 될 수 있을 때 우리는 거의 혼의 구원을 체험하게 되죠. 그럴 때 주님이 오셔서 여러분을 영광스러운 몸으로 입히사 하나님의 아들의 최종적인 명분에 서게 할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아들의 명분.
두 가지죠. 뭐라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져야 되고 또 하나는 그러한 자격과 위치를 갖는 것이다. 그 자격과 위치는 이 교회 생활을 통해서 변화되는 거다. 여러분 모두에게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적어도 에베소에서는 세 가지 이상의 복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우리를 예정하사 우리를 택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것이 얼마나 큰 복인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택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로 삼으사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자격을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이제 거듭남으로 얻은 하나님의 그 생명과 교회 생활을 통해서 변화되는 이러한 모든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고, 그 결과 몸의 구속을 기다리는 참된 하나님의 상속자로 세워지도록 축복해 주시고, 이것을 늘 믿음으로 바라보고 이러한 믿음 가운데 서로 서로를 사랑하고 축복하고 서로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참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